에, 제가 김포 온 지 이제 구십팔 년도에 왔는데 이십사 년 됐습니다. 이십사 년. <clears throat> 에, 그런 가운데 우리 그 김광준 목사님하고 한 이십 년 지기 같아요. 그런데 김광준, 김광철 해서 어, 저보다 한 일 년 선배십니다. 연배십니다. 아, 그래서 그동안 쭉 이렇게 에, 에, 지, 이제 옆에서 지켜봤을 때 상당히 겸손하시고, 어, 상당히 목회 중심이시고, 그렇죠? 어, 저는 거짓말을 할 줄 몰라요. 팩트만 말합니다. 아, 상당히 예, 이제 신실하신 우리 목사님. 음, 근데 지금 예, 연합 활동이 만만치 않아요. 그래서 근데 다들 이제 안 하시겠다고 다들 빼시는데 우리 김광 목사님께서는 이제 맡겨주면 하시겠다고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우리 회장님 제가 무한 신뢰합니다. 또 기대가 되고요. 두 번째는 우리 그 임원 구성이요, 너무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. 우리 김광준 목사님 제가 잘 알고, 우리 최병하 목사님 성산교회, 성산장로교회 우리 경목 활동도 같이 하고요. 너무 제가 잘 압니다. 너무 잘합니다. 아주 유머도 있으시고 너무 잘하시고, 우리 김홍식 목사님, 송연 목사님 후임으로 오셨는데 얼마나 뭐 꼼꼼하고 아주 뭐 체계적으로 너무너무 잘하십니다. 이렇게 하시고, 또 다른 임원들도 이렇게 우리 곽영만 목사님, 우리 합동측 목사님이신데 오늘 안 나오셨는데 상당히 성실하신 분이고, 또 이제 그 외 다른 분들도 제가 말씀 들어보니 상당히 좋으신 목사님들이라고 제가 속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참 많이 이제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어, 미력하지만 저는 뭐 임원이라 열심히 하고 임원이 아니라 열심히 하지 않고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김포시 기독교연합회를 위해서 어, 제가 좀 우리 에, 일미라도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저를 많이 이용하시고 말씀해 주시고, 또 제가 중간에서 어, 이렇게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그 모이는 것들이 만만치 않지만은 그런 최선을 다해서 우리 회장님을 제가 돕겠습니다. 뭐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우리 유인몽 사모님도 계시지만 우리 김포시 기독교연합회 취임 행사는요, 기독교연합회에서 가장 큰 행사입니다. 그래서 뭐 이거 한다 그러면 국회의원, 시의원, 시장님 서로 오시겠다고 하는 그런 이제 해서 평일날 아주 성대하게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약소하게 강소하게 하는데 참 회장님 대단하시네요. 일 년 뭐 평생 한 번 있는데 잘하고 싶을 건데 이렇게 간소하게 하셔서 감사하고요. 아무튼 기대하고 또 힘껏 도우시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은혜를 감사합니다. 이게 존경하고 늘 참으로 존경하는 우리 김광준 목사님, 김포시에 이렇게 오셔서 정말 성실하게 목회하는 가운데 우리 병원 옆에 상가에서부터 시작했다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양평까지 오셔서 목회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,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김포시 기독교연합회 총회장으로 하나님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서 김포시가 새로워지게 하시고 김포시 기독교 연합회가 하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크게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 직을 감당할 때 하나님 영력을 주시고 지력을 주시고 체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조금도 어렵지 않도록 도와주시고, 우리 또 복, 복, 복받는 교회 참으로 성도님들 늘 기도하고 또 물심양면으로 우리 목사님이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뒤에서 물심양면 협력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복받는 교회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들을 만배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, 감화, 역사 충만하심이 삼십구 대 김포시 기독교 총연합회 회장 취임 예배를 맞이해서 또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수고하실 모든 임원들 머리 머리 위에, 복받는 교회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